좀 불편감이 있을 때예요. 예, 불편감이 있을 때, 뭐 예를 들면 혀로 만졌는데 뭐 까칠까칠하다든지, 뭔가 구멍이 난 것 같다든지, 아니면은 눈으로 봤는데 뭔가 좀 까만 게 비친다든지, 아니면 뭔가 좀 깨끗하지 않다든지, 이런 것들이 보이면 그러면 또 치과 가서 마찬가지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. 그럼 보통 그런 경우에는 교체를 해주시는 게 맞아요. 왜냐하면 어, 말끔한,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는 그런 것들이 느껴지지 않는 게 정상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통증이 생겼을 때, 이때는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보철물 교체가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. 특히 치과에서는 약간의 문제가 있다고 해서 통증이 잘 생기진 않습니다. 어느 정도 이상의 문제가 돼야, 뭐 충치도 마찬가지고요, 풍치도 마찬가지고, 뒤집어서 얘기하면 통증이 생겼다라는 거는 문제가 작지 않다는 겁니다. 통증이 생겼다? 이러면 그러면 빨리 치과를 가시는 게 좋아요. 제일 좋은 건 통증이 생기기 전에 가셔서 체크를 받으셔서 치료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